찍으니까 부담스러워요.
차 대려나 봐.
이런 안에 봐주세요. 짠, 촉촉촉촉. 아우.
Cheers. Cheers.
조리되셔 나와서 바로 드셔도 되세요.
클리어. 클리어. 짠. 이거 해줘. 저기 잘 안 돼.
그렇지. 고마임. 아니, 난 사이다를 더 넣어야겠어. 너무 맛없다, 진짜.
사이다 해도 맛없어?
아, 이제 맛있어. <laughs> 아, 추하이가 너무 맛있어.
어?
추하이가 너무 맛있어.
맛있긴 하다.
아, 진짜 또 먹고 싶네. 그 술 그냥 어디 가나 다 팔았으면 좋겠다.
아, 맛있어.
아직 안 끓었잖아.
그래도 이 정도는
아직 국물이 필요해. 국물이 필요해. 소주는 무조건 국물이야.
진하지.
미안한데 이영아, 너도 이렇게 잘 끓일 것 같아.
근데 이거 겨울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야, 겨울에 먹었어.
겨울에 약간 날씨 추웠으면 미쳤다.
1월 달에 먹었거든, 이거.
그러니까. 너도 그러지 않냐? 그래, 이현아.
왜?
너무 맛있어.
그치.
아씨. 아씨, 어떻게 해야 돼?
달리는 거야?
소주 맛이 안 나.
달리는 거야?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맛있잖아. 야, 이거지. 끓으면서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너무 미쳤어. 딱 이거야. 겨울에 한 번 더 오자. 이건 겨울에 느껴야 될 맛이야. 아, 진짜 투다리 저리 가라다. 졸이니까 더 맛있다.
알았다. 어, 어, 어. 아, 이 새끼는 전화한다 하면 그래 생각을 하냐, 밥 먹는지.
아, 맞아. 아, 깜짝이 오빠야. 필수도 있어요. 아, 뜨거.
오빠 할까?
아니.
어?
진작 말하지 그랬어.
왜?
가해 가.
아니, 가는 줄 알고 막 멘트 날린 거야.
오빠 이거 진짜 통통해, 봐봐.
많이 먹어.
와, 머리 진짜 맛있겠다. 통통해가지고.
새우 먹고 싶어 했으니까 많이 먹어. 배 터지게 먹어. 다 먹어. 머리 잘라먹게 양이 확 줄었다.
응. 몇 마리일까?
한 16마리 안 될까? 한 20마리 되려나?
오빠 먹어. 일단 하나 먹어.
먹어.
하나 먹어봐.
아, 먹어.
따뜻할 때 먹어.
어?
따뜻할 때 먹어.
왔어, 왔어. 예원아, 왔어.
저기요.
오빠 까줄 테니까 먹어.
응, 오빠는 먹어.
아, 먹고 있어.
나 깔 수 있어. 이런 것도 까서 먹어야지 맛있어.
너는 할 게 많아. 술 따고 해야 되니까 술을 오빠가 못 따라주니까 오빠가 까줄 테니까. 통통하네.
통통해, 진짜. 완전 통통해.
술은 따라갖고 먹어. 오빠 까줄 테니까.
만족하는 맛이야? 많이 먹어.
스윗남.
오빠 까준다니까 먹으라니까?
같이 까.
어?
같이 까.
먹어. 금방 깐다니까.
까는 맛도 있어야 돼. 우리 같이 짠하자. 새우짠. 짠.
Cheers. 오빠는 손 한번 씻고 올게. 아, 야, 손톱이 왜 이렇게 간지럽냐? 원래 이런가?
더워.
물 끈다?
뭐 먹을 거야?
어?
뭐 먹어?
너 먹고 싶으면 시켜. 어, 칼국수 하나만 주세요.
저희 머리 언제 나와요? 아, 새우 너무 맛있다.
새우 더 먹을래?
500g 더 먹을까?
어?
500g 더 먹을까?
더 시켜 그러면. 형님, 저 500g 추가해 주세요.
오빠는 가을에 대야 이렇게 안 찾아 먹어?
난 새우 돈 주고 잘 안 먹어 원래.
그래?
골라먹기가 귀찮잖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제가 할게요.
고마워.
아, 이렇게.
꺼도 될 것 같아. 내가 할게.
먹어, 오빠 할게.
응. 손 씻어야 되잖아. 나 손 내가 할게. 좀 뜨거워.
아, 존나 뜨겁다, 이거.
조금 있다가.
아,
잘 구워져.
어?
잘 구워.
오빠 배 터질까봐.